안녕하세요, 모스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무스웨이 제품의 인 아웃 IO 경로 설정하는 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M4, M6, D8 이런 기종들이 있는데요. 이 소프트웨어 하나를 가지고 네, 통합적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네, 사용법은 동일하기 때문에 D8 모델을 기준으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먼저 프로그램을 구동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은 오프라인 상태입니다. 제가 가난해서 이 기기를 아직 <laughs> 네, 보유하고 있지 못해서 네, 오프라인 모드로 설명을 좀 드립니다. 처음에 프로그램을 구동시키게 되면 이렇게 창이 뜨는데요. 자, 이쪽에 이 박스를 클릭을 해보시면 high level, aux, 블루투스, optical, 네, 입력 기기의 소스 기기들을 선택할 수 있는 탭이 있고요. 이 옆에 보면 high level mixing이라는 게 있죠. 네, 이 high level mixing은 현재 이 high level 상태에서는 네, 이 선택이 안 되고요. 외부 기기를 사용하실 때 네, 선택이 가능한데 이 기능은 뭐냐? 예를 들어 어, 업, aux 단자나 혹은 자, 광으로 신호를 받고 있을 때에는 음악을 듣고 있을 때에 차량의 시스템 소리를 들을 수가 없겠죠. 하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high level mixing을 선택을 하게 되면 optical에서 광으로 음악을 듣고 있, 있는 상태에서 차량의 시스템 소리를 들을 수가 있어요. 네, 좌우 깜빡이 소리라든가 후방 경보 혹은 내비의 소리를 음악을 들으시면서 동시에 네, 들으실 수가 있죠. 그런데 혹은 이 high level mixing을 선택을 해 놓았을 때 시스템의 소리가 음악을 듣는 과정에서 너무 크게 들리는 경우가 있죠. 자, 그런 경우에는 이 input volume이라는 거를 클릭을 해 보시면 이런 창이 뜨는데요. 네, 이곳에서 소리 크기를 믹싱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모든 소리의 크기를 뭐 예를 들어 optical로 음악 소리를 듣고 있는데 시스템의 소리가 너무 크다 하면 이렇게 줄이면 되겠죠. 적당한 소리를. 네, 이런 기능이 있고요. 어, 밑으로 내려와 보시면은 이제 채널들이 있죠. 네. 자, 그리고 먼저 무언가 설정을 하시기 전에 이쪽에 보면은 여덟 개의, 총 열 개죠. 열 개의 채널을 컨트롤할 수 있는 마스터 볼륨이 있습니다. 자, 이 마스터 볼륨은 가급적이면 최소화 시켜 놓고 작업을 하시기를 권장을 하는데요.
이유는 어, 시스템의 데미지를 좀 막고자 네, 소리를 먼저 최소화 시켜 놓고 네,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제품 같은 경우 이 채널의 명칭을 바꿀 수가 있는데요. 이 오렌지 색깔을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 이런 창이 뜹니다. 본인이 식별하기 쉬운 문자로 네, 변경이 가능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High Left 라고 명칭을 좀 바꿔볼게요. 그리고 High Right. 자, 이렇게 네, 규칙을 정했습니다. 자, 이것은 제가 임의적으로 네, 임의적으로 이렇게 선택을 한 거고요. 어, 실제 본인 차량에 맞게끔 네, 이 채널을 변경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것은 조금 있다가 high level input을 선택을 할 때, 사용을 하실 때에 왜 그게 필요한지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고요. 지금은 이 full range로 소리가 들어오는 그 환경을 먼저 좀 소리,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 자, high level input은 순정의 어, 앰프에서 증폭된 소리를 프로세서로 집어넣어서 다시 가공을 하고 다시 스피커로 바로 내보내는 네, 그런 환경일 때를 설명을 드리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 순정에서 앰프에서 증폭된 소리가 이 디에스피로 들어가서 이 디에스피에서 가공을 하고 이 DSP 출력에서 바로 스피커로 소리를 내보내는 구조입니다. 자, 그러면 이 제품 같은 경우 무스웨이 본사에서 케이블을 판매를 하죠. 네, 뭐 십구만 뭐 몇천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 제품을 구매를 하시게 되면 본인 차량에 맞게끔 네, 핀 배열을 다 해주고 네, 완성형 케이블을 네, 판매를 합니다. 자, 그런 경우에 입력과 출력에 jack by jack 타입으로 갖다 꽂기만 하면 네, 하드웨어적으로 핀 배열은 정확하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입력 신호를 정확하게 선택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럼 먼저 어, high level에는 두 가지 정도의 그 신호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오디오 옵션이 없는 차량. 자, 그런 경우에는 이 flange left right, 네, flange 신호가 들어오게 되겠죠. 자, 그것을 먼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억스나 optical이나 블루투스도 동일한 적용 방법입니다. 자, 이곳에서 이곳에서 여기 보면 이 박스, 체크할 수 있는 이 박스가 있죠. 네. 이곳이 입력이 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 high 일 번이 left, full range left, high 이 번이 full range right의 신호로 들어온다라는 가정하에 설명을 드릴게요. 오디오 옵션이 없는 차량은 이런 신호가 들어오게 되죠. 자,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tweeter left, right, mid-range left right, 그리고 mid woofer left right, 그리고 center left right, sub left right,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자, aux인 경우 aux, optical, 블루투스도 마찬가지로 이와 같이 full range 신호 left right로 들어오게 되겠죠. 자, 그런 경우에 이렇게 left right, left right, left right 채널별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센터와 sub는 네, 센터와 sub, sub는 필요에 의해 left right 두 개의 신호를 넣어주셔도 되고 하나, 하나의 신호만 넣으셔도 됩니다. 필요에 의해 선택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자, 이곳이 이 체크할 수 있는 이 박스가 입력이 되는 것이고요. 이곳 high left가 tweeter로 아까 우리가 규칙을 정했죠. 이곳이 출력이 되는 겁니다. 네, 입력의 신호만 체크를 해주게 되면 출력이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조금 주의하셔야 될 게 high 일 번은 left고 high 이 번은 right라 그랬죠. 네. 그런데 이렇게 체크를 하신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안 됩니다. 왜? 이유는 우리는 누군가가 이미 만들어 놓은 완성된 음원을 듣고 있죠. 또 우리는 그 음원을 편집하거나 수정할 수가 없는 환경에서 우리는 음악을 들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음원을 완성을 하는 과정에 규칙이라는 게 있죠. 네, 이 규칙이라는 거는 어, 너하고 나하고 뭐 단둘이 이렇게 하자가 아니고요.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규칙입니다. 그 규칙은 left의 신호와 right의 신호, 그 규칙에는 left와 right의 신호가 존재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자, high left가 tweeter라 그랬죠. Tweeter left, 운전석 쪽에 tweeter가 되겠죠. 이렇게 선택을 하시게 되면 운전석 쪽의 tweeter에 left의 신호와 right의 신호가 동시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스테레오의 의미가 사라지겠죠. 그리고 어, 우리가 디에스피를 장착을 해서 얻고자 하는 것은, 듣고자 하는 음악의 소리는 대시보드 위에서 센터 위치에 보컬의 소리가 나고 좌우로 악기가 좀 펼쳐졌으면 하는 그 환경을 기대를 하고 디에스피를 장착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설정을 하시게 되면 규칙이 모-, 모든 규칙이 무너졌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그 환경이 구현이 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left는 left의 신호, right는 right의 신호를 넣어 주셔야 돼요. 네. 자, aux도 마찬가지겠죠? Left, right, left, right 이렇게 한 개씩의 신호만 넣어 주셔야 됩니다. Optical도 마찬가지고요. 블루투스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렇게 이 full range 신호로 들어오는 경우는 간단하게 이렇게 체크만 해주시면, 이렇게 체크만 해주시게 되면 in out 설정은 끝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자, high level에 어, 두 번째 이런 신호가 있죠. 순정 오디오 옵션이 적용된 차량들, 뭐 보스나 크렐이나 제이비엘이나 뭐 이렇게 렉시콘이나 적용된 차량들 보면 이미 제조사에서 그 팬텀 이미지 형성을 시키기 위해서 이미 제조사에서 time alignment 작업, 그리고 최종적으로 출력되는 소리를 앰프에서 출력되는 소리를 여러 개로 나누어서 나오게끔 만들어 놓은 차량들이 있단 말이에요. 오디오 옵션이 있는 차량들은. 자, 그런 경우를 대비해 이렇게 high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이라는 네, 이 여러 개의 신호를 동시에 받을 수 있는 요 탭이 존재하는데요. 어, 이것은 차량에 따라, 이것은 차량에 따라 환경적으로 달라져요. 네, 어떤 차량은 일 번, 이 번이 트위터의 소리가 출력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차량은 삼 번, 사 번이 될 수도 있어요. 네, 그건 알 수가 없습니다. 어, 무스웨이 제품 같은 경우 아까 말씀드렸듯이 케이블을 구입하게 되면 본인 차량에 맞는 케이블을 제작을 해서 지급을 한다 그랬죠. 네, 제공을 한다 그랬죠. 자, 그 케이블을 jack by jack 타입으로 꽂았다고 해도 이곳에서 입력의 신호를 잘 선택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유는 예를 들어 어떤 차량이, 자, 우리가 규칙을 high left right를 tweeter로 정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곳으로 들어오는 소리는 tweeter left right로 소리, 스피커로 소리가 전해지겠죠. 자, 그러면 예를 들어 어떤 차량은 서브의 신호가, 자, 지금부터는 모든 채널의 적용 방법은 동일하니 하나의 채널을 가지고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이미 이 채널은 tweeter left로 소리가 나가고 이 채널은, 이 채널은 tweeter right로 소리가 나가요. 자, 이 제품 출력에서 이 제품 출력에서 트위터 스피커로 연결이 이미 되어 있겠죠. 예를 들어, 자, 그런데 이곳에 tweeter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 들어오는 순정의 신호는 일 번이 서브의 소리다.
인 경우에는 체크를 해도 소리가 나지 않겠죠. 네. 이미 제조사에서 크로스오버 설정을 해놓아, 해놓았기 때문에 이 밑에 쪽에 서브의 신호를 넣는다 한들 소리가 나질 않겠죠. 이쪽에 주파수가 없으니까. 또 혹은 일 번, 이 번이 미드레인지의 소리이거나 혹은 mid woofer의 소리이거나 인 경우도 있어요. 자, 그런 경우도 마찬가지겠죠. 이 신호를 넣어봐야 이상한 소리만 나게 되죠. 그래서 어, 예를 들어 이것이 트위터와 연결이 되어 있는 채널인데 여기에 미드레인지의 신호가 들어가거나 mid woofer의 신호가 들어가거나 하게 되면 유닛에 치명적인 데미지를 입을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아까 이곳의 마스터 레벨을 일단 최소화시켜라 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그것이기도 하고요. 네, 이렇게 최소화시켜 놓고 조금씩 조금씩 올려가면서 작은 소리로 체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이 채널은 이미 트위터의 스피커에 연결이 되어서 소리가 나게끔 되어 있으니 트위터로 내보낼 수 있는 입력 신호를 정확하게 선택을 해줘야 되겠죠. 단 left, right를 정확히 구분을 해주고요. 차량마다 다 다르다 그랬어요. 어떠한 차량은 이게 일, 이 번이 미드레인지가 될 수도 있고 mid woofer가 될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먼저 저는 지금 이 명칭을 제가 임의적으로 정했다 그랬죠. 자, 먼저 차량에서 일 번이 무슨 스피커로 보내져야 할 소리인지를 먼저 찾으셔야 돼요. 무스웨이 그 홈페이지에 가보시면 어, 대부분의 많은 차량들의 그 데이터가 있습니다. 몇 번은 뭐 트위, 뭐 트위터, 몇 번은 미드레인지 이렇게 있는데 그거를 참조하셔도 되고, 혹은 거기에 자료가 없는 경우에는 직접 찾으셔야 됩니다. 네. 트위터에 미드레인지나 mid woofer의 신호가 들어가면은 이 소리가 이상하겠죠. 그리고 과한 입력이 있을 경우에는 유닛에 심각한 데미지를 입을 수도 있어요. 해도 해도 안 되는 경우, 모르겠다는 경우는 그냥 무스웨이 본사로 전화를 하셔서 상담을 하세요. 네, 그러면 어, 친절하게 가르쳐 줄 겁니다. 네. <laughs> 자, 지금 제가 저 같은 환경에서는 이렇게 자, 신호가 일, 이, 삼, 사, 오, 육으로 일, 이 트위터, 삼, 사 미드레인지, 오, 육 midwoofer, 칠 번 센터, 팔 번 서브 이렇게 신호가 정해져 있다라는, 임의적으로 정해져 있다라는 전제하에 지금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High left right가 우리가 tweeter로 가는 채널로 우리가 규칙을 정했죠. 그래서 일 번, 이 번 들어오는 신호가 tweeter의 신호다 일 경우에 일 번, 이 번을 선택을 했습니다. 삼 번, 사 번인 경우에는 일 번, 이 번을 체크를 하고 해제를 하고 삼 번, 사 번을 선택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네 개의 신호가 같이 들어갑니다. 네, 한쪽에서는 두 개의 신호겠죠. 두 개의 신호가 동시에 들어갑니다. 이러면 안 되겠죠. 자, 일 번, 이 번일 경우에 일 번 left, 이 번 right 선택을 하시고요. 삼 번, 사 번일 경우에 삼 번 left, 사 번 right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자, 그러면 tweeter로 가는 입력의 신호, 이것을 체크하는 순간 이곳이 입력이 돼요. 이 입력된 신호가 이제 아웃 포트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스피커로 소리가 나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자, mid-range. 자, mid-range는 신호가 삼 번, 사 번의 입력으로 들어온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렇게 삼 번, 사 번을 체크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mid woofer가 이제 오 번, 육 번으로 들어온다는 가정하에 mid woofer도 오 번 left, 육 번 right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센터가 예를 들어 칠 번이다 인 경우에 칠 번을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센터가 예를 들어 팔 번인 경우에는 팔 번을 선택을 하셔야 되겠죠. 자, 하지만 이 시간에는 칠 번이라고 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서브는 팔 번. 네. 이렇게 입력을 하시게 되면, 체크를 하시게 되면 입력단이 활성화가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제품에 연결된 스피커로 이 선택한 소리가 출력이 되겠죠. 입력과 출력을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감사합니다.